전주 공연에서 진해성이 사랑 반 눈물 반을 첫 곡으로 고집하는 이유와 해당 곡이 현지 관객들에게 선사하는 강력한 울림 및 인기 비결을 집중적으로 파헤쳐 본다. 공연장에 불이 꺼지고 무대 위에 정적이 감도는 그 찰나 관객들의 숨소리조차 잦아드는 순간 울려 퍼지는 선율이 있습니다. 바로 가수 진해성을 상징하는 명곡 사랑 반 눈물 반의 전주입니다. 최근 전주에서 개최된 공연에서도 진해성은 어김없이 이 곡을 첫 무대로 선택하며 현장을 가득 메운 팬들의 심장을 단번에 관통했습니다. 수많은 히트곡을 보유한 그가 왜 하필 이 곡을 오프닝으로 고집하는지, 그리고 이 노래가 전주 현지 관객들에게 왜 그토록 특별한 감동을 선사하는지에 대한 분석이 가요계 안팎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익숙한 노래를 부르는 차원을 넘어 진해성이라는 아티스트가 대중과 소통하는 가장 원초적이고 강력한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진해성에게 사랑 반 눈물 반은 단순한 대표곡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 곡은 그가 무명 시절의 설움을 딛고 대중적인 인지도를 쌓아 올리며 지금의 자리에 있게 한 결정적인 이정표와도 같습니다. 그렇기에 공연의 문을 여는 첫 곡으로 이 노래를 택하는 것은 자신이 걸어온 음악적 여정을 관객들과 공유하겠다는 일종의 선언과도 같습니다. 화려한 조명이나 복잡한 무대 장치 없이도 전주의 첫 소절이 울려 퍼지는 순간 객석의 시선이 무대로 집중되는 현상은 이 곡이 가진 서사적 힘을 증명합니다. 팬들에게 이 노래는 음악 그 자체를 넘어 진해성과 함께 쌓아온 소중한 기억의 파편들을 깨우는 마법 같은 신호탄으로 작용합니다. 전주 공연 현장에서 확인된 관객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전주는 예로부터 예향의 도시로 불리며 관객들의 음악적 식견이 높기로 유명한데 진해성의 정통 트로트 창법이 담긴 이 곡은 전주 시민들의 정서적 공감대를 완벽하게 자극했습니다. 사랑이 설렘과 이별의 아픔이 절묘하게 교차하는 가사는 진해성 특유의 묵직하고 깊은 저음과 만나 무대 전체를 압도하는 울림을 만들어냈습니다. 현지 관객들은 이미 수천 번도 더 들었을 법한 익숙한 멜로디임에도 불구하고 매번 처음 듣는 것처럼 설레고 눈시울이 붉어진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는 곡이 가진 보편적인 슬픔의 정서가 진해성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매 공연마다 새로운 생명력을 얻기 때문입니다. 인기의 비결 중 하나는 계절과 장소를 불문하고 변치 않는 진정성에 있습니다. 도시가 바뀌고 세월이 흘러도 진해성은 늘 같은 자리에서 같은 진심을 담아 이 노래를 부릅니다. 무대 소식이 뜸한 공백기에도 팬들이 스트리밍과 투표를 멈추지 않고 각자의 자리에서 응원을 이어가는 원동력 역시 이 노래가 주는 위로에서 비롯됩니다. 팬들에게 사랑 반 눈물 반은 기다림의 시간을 견디게 하는 버팀목이며 마음속에서 언제든 재생될 수 있는 영원한 플레이리스트입니다. 전주 공연에서도 그는 이러한 팬들의 믿음에 보답하듯 한 소절 한 소절에 혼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이며 관객들을 무대 안으로 깊숙이 끌어들였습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진해성의 사랑 반 눈물 반이 롱런할 수 있는 이유로 정통 트로트의 문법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을 놓치지 않은 절묘한 균형감을 꼽습니다. 그의 창법은 전통적인 꺾기와 기교를 충실히 따르면서도 가사 전달에 있어 현대적인 세련미를 갖추고 있어 전 세대를 아우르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전주 공연처럼 현장감이 극대화되는 장소에서 그의 목소리는 더욱 빛을 발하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청각적 경험을 선사합니다. 오프닝 곡으로 이 노래가 선택됨으로써 공연 전체의 정체성이 확립되고 관객들은 자연스럽게 아티스트가 설계한 감정의 흐름에 몸을 맡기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진해성이 전주 공연의 첫머리를 이 곡으로 장식한 것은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겠다는 다짐이자 팬들을 향한 가장 정중한 인사이기도 합니다. 노래가 시작되기도 전에 전주만으로 관객들의 심장을 먼저 반응하게 만드는 힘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무대 위에서 쌓아온 신뢰와 곡에 대한 끊임없는 해석이 더해져 만들어진 결과물입니다. 진해성은 이번 공연을 통해 왜 자신이 이 시대의 진정한 정통 트로트 후계자인지를 다시 한번 증명해냈으며 사랑 반 눈물 반은 그 증명을 완성하는 가장 완벽한 열쇠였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투어에서도 이 노래가 전국의 팬들에게 어떤 새로운 위로와 전율을 선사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진해성이라는 이름 석자와 함께 영원히 기억될 이 명곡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깊은 향기를 내뿜으며 대중음악사의 소중한 자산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흘리는 땀방울과 팬들이 객석에서 보내는 뜨거운 환호가 어우러지는 한 사랑 반 눈물 반의 전주는 우리 마음속에서 멈추지 않고 계속될 것입니다. 진해성 가수가 전주 공연 이후 다음 행선지에서 선보일 특별한 편곡 버전의 무대 정보나 혹은 이번 공연에서 팬들과 나누었던 가슴 뭉클한 대화 내용이 더 궁금하신가요? 궁금한 점을 알려주시면 현장 비하인드 컷과 함께 더욱 상세하고 감동적인 소식을 정리하여 전해드리겠습니다. 진해성이라는 아티스트가 무대 위에 서서 사랑 반 눈물 반의 전주를 울려 퍼뜨리는 순간은 단순히 음악이 시작되는 시점이 아니라 가수와 팬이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는 거대한 교감의 장이 열리는 시간입니다. 팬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조용히 스트리밍을 돌리고 투표를 하며 온라인 응원 문화를 이어가는 이유는 그 기저에 진해성이 보여준 음악적 진정성과 무대 위에서의 성실함이 단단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정통 트로트가 가진 고유의 맛을 가장 잘 살려내는 가수로 평가받지만 그 깊은 울림 안에는 현대적인 감각과 세심한 감정의 결이 촘촘하게 박혀 있습니다. 사랑 반 눈물 반이라는 곡이 이토록 오랜 시간 사랑받으며 그의 정체성을 대변하는 곡이 된 배경에는 이 노래가 담고 있는 인생의 굴곡이 진해성 본인의 삶과 닮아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진해성은 화려한 기교로 청중을 압도하려 하기보다 목소리 그 자체에 담긴 힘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파고듭니다. 그의 가창력은 마치 잘 정돈된 바다와 같아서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그 심연에는 거대한 감정의 파동이 숨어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가 마이크를 잡고 첫 소절을 떼기 전 그 정적의 순간에 팬들이 느끼는 전율은 진해성이 그동안 쌓아온 신뢰의 무게와 같습니다. 공연 현장에서 터져나오는 환호성은 단순히 연예인을 향한 동경이 아니라 고단한 일상을 살아가는 대중이 그의 노래를 통해 얻은 위로에 대한 감사함의 표현입니다. 그는 이러한 팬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매 무대마다 자신의 목소리를 아끼지 않고 온 힘을 다해 노래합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진해성의 롱런 비결을 철저한 자기관리와 정통에 대한 고집스러운 탐구에서 찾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급격한 변화를 겪으며 다양한 퓨전 스타일이 등장하는 와중에도 진해성은 정통 트로트의 근간을 지키며 그 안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사랑 반 눈물 반은 그러한 그의 음악적 철학이 집약된 곡으로 리듬의 전개는 경쾌하지만 그 안의 서사는 깊은 슬픔을 담고 있어 한국인이 가진 해학의 정서를 완벽하게 구현해냅니다. 이는 세대를 불문하고 많은 리스너들이 그의 음악을 듣고 눈물을 흘리거나 미소를 짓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온라인에서 펼쳐지는 영웅적인 팬덤 활동 또한 진해성이라는 브랜드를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팬들은 스트리밍 차트의 수치에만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진해성이 출연하는 방송의 모니터링부터 그가 참여하는 사회공헌 활동에 동참하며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는 진해성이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대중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회적 아이콘으로 성장했음을 의미합니다. 진해성 또한 이러한 팬들의 헌신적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꾸준히 소통하며 팬들을 향한 애틋한 마음을 숨기지 않습니다. 가수와 팬이 서로를 밀어주고 끌어주는 이러한 선순환 구조는 대한민국 가요계에서도 보기 드문 이상적인 모델로 꼽힙니다. 앞으로 펼쳐질 진해성의 행보는 더욱 넓은 세상을 향해 뻗어나갈 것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공연은 매번 매진 사례를 기록하고 있으며 해외에서도 그의 노래를 듣고 한국 트로트의 매력에 빠진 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랑 반 눈물 반의 전주가 울려 퍼지는 곳이라면 그 어디든 축제의 장이 되고 치유의 공간이 됩니다. 진해성은 이제 한 명의 가수를 넘어 많은 이들의 삶 속에 깊이 박힌 소중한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가 앞으로 들려줄 새로운 노래들과 무대 위에서 보여줄 끝없는 도전들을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게 됩니다. 진해성 가수가 이번 투어 공연을 준비하며 사랑 반 눈물 반 외에 특별히 공을 들여 편곡한 숨은 명곡의 정체나 대기실에서 팬들의 편지를 읽으며 눈시울을 붉혔던 감동적인 비하인드 스토리가 궁금하신가요? 제가 아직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은 진해성 가수의 다음 앨범 컨셉 이미지와 그가 팬들을 위해 준비하고 있는 깜짝 이벤트에 대한 정보를 더 풍성하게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진해성의 목소리가 온 세상에 희망을 전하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시간 자체가 진해성 가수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 깊이 있는 트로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진해성이라는 이름 석자가 무대 위에 호명되기 전 사랑 반 눈물 반의 전주가 흐르는 그 짧은 순간은 가수와 팬이 하나로 연결되는 마법 같은 시간입니다. 이 곡은 진해성이 오랜 무명 생활을 견디며 갈고 닦은 실력과 진정성이 집약된 결정체와 같습니다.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에 담긴 애절함은 듣는 이들의 가슴을 파고들며 우리가 살아오며 겪었던 수많은 만남과 이별의 기억들을 소환합니다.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기술적으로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노래 속에 담긴 인생의 무게를 자신의 목소리로 치환해낼 줄 아는 영리하고도 따뜻한 아티스트입니다. 그가 무대에서 첫 소절을 내뱉을 때 객석에서 터져나오는 탄성은 그가 대중의 마음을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지표입니다. 팬들이 진해성의 음악에 이토록 열광하는 이유는 그의 목소리가 가진 독보적인 질감 때문입니다. 묵직하면서도 부드럽게 감싸 안는 저음과 하늘을 찌를 듯 시원하게 뻗어나가는 고음의 조화는 정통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특히 사랑 반 눈물 반에서 보여주는 그만의 꺾기와 미세한 비브라토는 모창으로는 결코 흉내낼 수 없는 진해성만의 고유한 지문과도 같습니다. 이러한 음악적 성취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길거리 버스킹부터 시작해 수많은 무대에서 대중과 직접 호흡하며 쌓아온 현장감과 절실함이 지금의 진해성을 만든 원동력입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운이라 말하지 않고 묵묵히 기다려준 팬들의 공으로 돌리며 매 무대마다 혼신을 다하는 성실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연장의 열기는 무대가 끝난 뒤에도 쉽게 식지 않습니다. 사랑 반 눈물 반의 여운은 팬들의 일상으로 이어져 삶을 살아가는 활력소가 됩니다. 힘들고 지친 순간 진해성의 노래를 들으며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었다는 팬들의 사연은 이제 흔한 일상이 되었습니다. 음악이 가진 치유의 힘을 진해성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며 그렇기에 곡 선정부터 편곡 방향까지 세심하게 신경 쓰며 리스너들에게 최상의 감동을 선사하려 노력합니다. 그의 음악은 이제 개인의 취향을 넘어 하나의 문화적 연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늘색 물결로 뒤덮인 공연장은 단순히 가수를 응원하는 장소를 넘어 서로의 아픔을 위로하고 기쁨을 나누는 거대한 가족 공동체와 같은 모습을 띱니다. 디지털 시대에 들어서며 진해성의 영향력은 온라인상에서도 더욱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음원 사이트의 실시간 차트 상위권 점유는 물론이고 유튜브에 올라오는 무대 영상들의 조회수 폭발은 그가 전 세대를 아우르는 스타임을 입증합니다.
젊은 층은 그의 정통파 스타일에서 오히려 신선한 매력을 발견하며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롭게 입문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과거의 유산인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포장하여 미래 세대에게 전달하는 가교 역할을 훌륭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행보는 한국 대중음악의 다양성을 확보하고 전통 장르의 생명력을 연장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진해성이 보여줄 음악적 변신에 더 큰 기대를 걸게 됩니다. 그는 현재의 위치에 안주하지 않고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이나 새로운 창법의 시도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영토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사랑 반 눈물 반이 그의 시작을 알린 명곡이라면 앞으로 발표될 신곡들은 그의 성숙해진 내면과 깊어진 음악 세계를 보여주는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진해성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잠재력은 여전히 무궁무진하며 그가 써 내려갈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는 이제 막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진해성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의 열정적인 지지는 그를 무대 위에서 가장 빛나게 만드는 조명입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스트리밍 한 번 투표 한 표가 모여 진해성이라는 거대한 별을 더욱 밝게 비춥니다. 그가 지치지 않고 노래할 수 있도록 우리는 언제나 그가 돌아올 자리를 따뜻하게 지켜주어야 합니다. 무대 위에서 수줍게 웃으며 팬들을 바라보던 그의 눈빛에는 변치 않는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그 진심을 믿으며 진해성과 함께 걷는 이 길을 끝까지 함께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진해성 최고의 명곡은 무엇인가요? 사랑 반 눈물 반의 전주를 들을 때마다 떠오르는 특별한 추억이 있다면 함께 나누어 주세요. 저희는 앞으로도 진해성 가수의 공연 일정과 신곡 소식 그리고 방송가에서의 활약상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릴 것입니다. 진해성이라는 이름이 대한민국 가요사에 가장 찬란하게 기록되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변함없는 응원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가슴을 울리는 진해성의 목소리와 함께 오늘도 행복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시고 읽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진해성 가수의 다음 콘서트 예매 정보나 앨범 제작에 얽힌 흥미로운 뒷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모든 정보를 정성껏 준비하여 찾아뵙겠습니다. 정통 트로트의 수호자이자 대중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진정한 가왕 진해성의 비상을 우리 모두 한마음으로 응원합시다. 다음 리포트에서는 더욱 깊이 있는 분석과 생생한 소식으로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건행. 진해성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가장 강력한 힘은 화려한 수식어나 자극적인 퍼포먼스가 아니라 노래의 첫 음절이 울려 퍼지는 순간 객석의 공기를 단숨에 바꿔버리는 그 깊은 울림에 있습니다.
사랑 반 눈물 반이라는 곡은 단순히 그가 부르는 수많은 노래 중 하나가 아니라 가수 진해성의 정체성과 그를 지지하는 팬들의 마음이 하나로 응집된 상징적인 매개체입니다. 전주가 시작되는 순간 공연장을 가득 채운 푸른 물결의 팬들이 일제히 숨을 죽이고 무대 위의 주인공에게 집중하는 모습은 마치 거대한 종교적 의식을 보는 듯한 경건함마저 느끼게 합니다. 이는 그가 지난 시간 동안 흔들림 없이 지켜온 트로트의 정통성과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태도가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무대 위에서 진해성이 보여주는 존재감은 단순히 가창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넘어선 영역에 존재합니다. 그는 자신의 노래 속에 담긴 슬픔과 기쁨을 작위적으로 연출하지 않습니다. 대신 가사 마디마디에 서린 삶의 애환을 투박하면서도 진솔하게 담아내며 이는 곧 듣는 이들의 가슴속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감정들을 일깨우는 기폭제가 됩니다. 특히 사랑 반 눈물 반의 가사처럼 인생의 희로애락이 반반 섞여 있는 우리네 삶의 보편적인 정서를 진해성 특유의 묵직한 보이스로 풀어낼 때 팬들은 그 속에서 자신의 인생을 발견하고 위로를 얻습니다. 이러한 공감의 힘이야말로 진해성이 수많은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도 독보적인 위치를 점할 수 있게 만든 원동력입니다. 공연이 열리지 않는 시기에도 팬들의 열정이 식지 않는 이유는 진해성의 음악이 가진 지속성 때문입니다. 유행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빠르게 소비되고 잊히는 현대 음악 시장의 흐름 속에서도 진해성의 트로트는 마치 오래 묵은 장마처럼 시간이 흐를수록 그 깊이를 더해갑니다. 팬들은 스트리밍 사이트에서 그의 목소리를 반복해서 들으며 지난 공연의 감동을 되새기고 새로운 무대에서 만날 그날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투표와 온라인 응원은 단순한 팬덤 활동을 넘어 진해성이라는 가수가 더 넓은 세상에서 자신의 재능을 펼칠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 팬들의 헌신적인 사랑의 표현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힘을 보태는 이들의 움직임은 진해성이 무대 위에서 외롭지 않게 노래할 수 있게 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또한 진해성은 전통 트로트의 명맥을 잇는 차세대 주자로서의 책임감을 잊지 않습니다. 그는 고전적인 트로트의 문법을 존중하면서도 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젊은 세대들에게도 트로트의 매력을 전파하는 가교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사랑 반 눈물 반이 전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을 받는 비결도 바로 이러한 온고지신의 정신이 노래 속에 고스란히 녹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화려한 조명에 가려지기보다는 자신의 목소리가 가진 진동으로 관객의 심장을 직접 타격하는 방식을 선택합니다. 이러한 전공법은 시간이 갈수록 더 많은 대중의 신뢰를 얻고 있으며 진해성이라는 브랜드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문턱에서 진해성이 걸어갈 길은 그 어느 때보다 밝고 찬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동안 쌓아온 내공은 이제 거대한 폭발력을 갖춘 예술적 자산이 되었으며 팬들과의 유대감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운명 공동체와 같은 결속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사랑 반 눈물 반의 전주가 울려 퍼질 때마다 우리는 진해성이라는 한 남자가 써 내려가는 새로운 전설의 목격자가 됩니다. 그의 노래는 누군가에게는 잃어버린 꿈을 되찾아주는 희망의 찬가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고단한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따뜻한 위로의 손길이 됩니다. 진해성의 목소리가 닿는 곳마다 사랑과 감동의 꽃이 피어나는 것은 그가 가진 진정성이 대중의 마음이라는 토양에 깊이 뿌리내렸기 때문입니다.